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시아 찾기 프로젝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칠 편 삼 강에서 말씀드렸듯이 격암유록의 오묘일걸이란 주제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격암유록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가장 해석하기 어려운 대목이 바로 오묘일걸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누구도 제대로 해석한 사람이 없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격암유록의 대부분을 깨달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제대로 알려주기 위해서 저는 제이 편으로 나누어 공유하고자 합니다. 격암유록은 전편을 통해 똑같은 말을 수십 번 반복하여 여러가지 표현과 여러 비유로 반복해서 말세에 일어나는 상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메시아 정도령의 본격적인 출현을 윷놀이의 윷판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메시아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은 급박한 은호도단의 말세에 일어나는 상황의 진실을 격암유록의 오묘일걸의 비밀에서 윷놀이가 곧 인간과 메시아 신인과의 마지막 한판의 전쟁이다라는 소제목으로 제일 편 인간편과 제이 편 메시아 신인 허경영편으로 나누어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사이, 척사라고 불리는 윷놀이에 대해서 모르는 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윷놀이에 대해 여러 설이 있지만 이에 대해서는 자세히 언급하지 않고, 다만 윷판은 종이나 나무 위에 원형 또는 정사각형 모형의 천원지방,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짐을 뜻하며 하늘과 땅을 형상한 것과 윷가락을 보면 역의 원리가 들어있다는 것, 그리고 천원은 신을, 지방은 땅을, 그리고 윷가락을 던져서 나오는 이치가 곧 인생이며 이는 사람을 뜻하며 상생과 상극의 원리가 들어있다는 정도만 언급하겠습니다. 한편으로 저는 윷놀이는 낙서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놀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본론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격암유록에서 말하는 사답칠두 태양계의 지구란 어떤 곳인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지구는 신이 창조한 인간을 보내어 영혼을 숙성시키는 교육장이라는 것과, 지구는 인간의 영혼을 키우는 신의 농사밭이라는 것, 따라서 지구는 인간의 소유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창조주에 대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우주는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창조되었다는 것, 인간은 창조되었고 왜 창조되었는지를 깨닫는 것, 창조주가 계시는 별이 있다는 것, 창조주는 인간을 기르는 농사밭이 태양계 외에 전 우주에 삼백육십이무 팔천팔백 불의 지구와 같은 별이 있다는 것, 창조주는 인간을 기르는 농사꾼이라는 것입니다.
인간과 창조주의 농사법과 그 기간을 알아야 한다는 것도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의식주를 해결하는데 그중 식을 위해서 농사를 짓는데 우리 동양권에서는 벼농사를 통해 쌀을 얻기 위해 농사를 짓습니다. 그 농사를 하는 주기가 일 년으로 낙서시대는 삼백육십오 일인데 인간이 농사를 짓기 위해 일 년 삼백육십오 일마다 초봄이 되면 한 번씩 땅을 갈아엎고 배씨를 뿌려 모판을 만들고 초여름이면 모내기를 하고 여름이면 더욱더 벼가 성장할 수 있도록 김을 매고 병충해를 막기 위해 노력하고 가을이면 황금빛 들녘을 보며 늦가을이면 추수하고 휴식에 들어간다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고 계실 것입니다. 창조주의 농사법은 태양계와 같은 별을 통해 인간의 숙성된 영혼을 얻기 위해 창조주 신인은 천지의 봄에 여러 종의 인간 시종자를 지구라는 별에 보내어 잘 적응하는 인종을 통해 천지 조화의 시대인 하도 시대를 거쳐 천지의 여름에 인간이 모내기를 하는 것처럼 인간 시종자들이 하늘의 뜻에 따라 올바르게 성장하도록 석가, 예수, 공자와 같은 종교의 성자들을 지구에 보내어 인간을 교화시켜 왔고 천지의 가을이 되자 성숙된 인간들의 영혼을 추수하여 우주 본체의 백궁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직접 메시아 정도령이 인간의 몸을 빌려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창조주 하느님의 일 년 인간 농사 기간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자미궁이 창조주가 계신 곳으로 알고 있지만 현재 메시아 신인 허경영께서 오셔서 그곳이 백궁이라는 것을 가르침을 통해 알았기 때문에 이제는 창조주가 계신 곳을 백궁이라고 명명하겠습니다. 아무튼 창조주가 계신 백궁의 하루는 지구의 삼백육십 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사답칠두 지구와 같이 인간 농사를 짓는 창조자 하느님의 일 년 농사 기간은 삼백육십 곱하기 삼백육십으로 십이만 구천육백 년으로 한 번씩 영원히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십이만 구천육백 년마다 태양계의 인간 농사밭을 갈아엎는 개벽기를 거쳐 실제 사답칠두 태양계의 인간 농사 기간은 백궁의 삼 일에 해당되는 만 팔 년의 대변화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시기는 숙성된 영혼을 추수하는 우주 가을의 심판의 시기이며 심판을 통해 인간 시종자를 거둔 후 인간이 살 수 있는 태양계의 지구의 환경은 천년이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남은 천년 동안 하느님의 세상이 지상에 만들어지는 지상낙원의 계룡국이 건설되며 그 후 빙하기와 함께 다시 한번 지구를 새롭게 갈아엎는 개벽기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도와 낙서와 중천 임존시대의 정역시대로 그리고 빙하기를 거치게 되고 이렇게 반복되는 것이 창조주 하느님의 농사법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해하고 깨닫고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러한 사답칠두 즉 북극성을 돌고 있는 태양계의 인간 농사밭은 인간을 성장시키고 훈련시키기 위하여 온갖 동식물과 어류, 인간에 필요한 연료를 만들기 위해 수억 년 동안 공룡시대와 같은 농사밭을 조성하여 모든 조건이 구비되어 있는 곳이 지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창조주의 씨인 영과 자기 자신의 씨인 혼과 아버지의 씨인 정과 그리고 어머니의 씨인 난의 네 가지 씨가 모여 형성된 창조주를 닮은 인간 실종자를 직접 지구에 내려놓고 농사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농사가 시작되는 지구에 인간은 윤회의 과정을 거치면서 신의 선물인 뇌의 일 퍼센트의 지분인 자유의지의 성품을 통해 진화해 나가면서 하도와 낙서시대를 거쳐 지금의 정욕시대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느님의 이러한 우주 인간 농사를 짓는 시기 중 지금은 인간이 가을에 추수를 하는 것처럼 칠십억 년 전에 지구를 만들고 본격적인 인간 농사를 시작하여 우주의 봄인 하도시대와 천지의 여름인 낙서시대를 지나 우주의 가을 중천 인존시대를 이르렀으니 이제 그 교화된 인간의 알곡과 가라지를 심판하여 우주 본체 백궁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메시아 신님께서 직접 인간으로 내려온 것입니다. 격암유록에는 우주의 삼백육십이 무 팔천팔백 불의 인간이 사는 지구 중에 하나인 사답칠두 태양계의 지구에서 성숙된 인간 영혼을 추수하러 온 인간 농부가 정도령이며 그 농부의 이름이 바로 허경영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판 시기에 우주의 본체의 창조주의 하신인 메시아 정도령이신 신인 허경영께서 지금 인간으로 오시어 심판을 통해 인간이 살 수 있는 천년의 지상낙원의 계룡국을 건설하시게 됐는데, 격암유록은 이러한 정도령이신 시인 허경영께서 지구에 오시어 인간 농사를 마무리하는 과정을 정확히 기록하고 있는 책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격암유록에서는 이러한 윷놀이를 통해서 말세후 지구에서 일어나는 신과 인간과의 한판 승부로 말세의 낙서시대를 마무리하고 중천 인존시대의 메시아 시인의 세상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뜻을 표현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칠십억 년 전 지구의 인간 농사밭을 만들기 위해 지금과 같은 태양계를 만든 후 인간의 영혼을 성숙시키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인간 실종자를 내려보내니 인간은 문명을 일으키며 성장하였습니다. 인간 역시 조화의 시대라고 할 수 있는 하도시대가 있었습니다. 이를 환단고기에서 증명하는데 동서문명의 시원국가인 구한족의 십이 분국 삼천삼백일 년의 한국인 연방국가시대, 즉 세계가 통일된 시대라고 할 수 있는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민족의 역사로는 한웅께서 백두산 신시의 도읍을 정하고 천오백육십오 년 동안 배달이라는 나라를 세워 다스렸다고 전하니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으로 오천사백육십이 년에 하도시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제가 환단고기를 통해 계산한 것이지만 당시 자연과 조화의 시대로 인간의 평균 수명이 사백오십 년이라고 하니 이는 성경과 환단고기 등을 추론해 볼 때 타당성이 있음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후 이러한 연방국가가 갈라지면서 분열의 시대인 사십칠 세 단군이 다스리는 단군조선 이천구십육 년과 기원전 이백삼십칠 년의 약육강식의 생존 경쟁을 위해 약자는 죽고 강자만 살아남는 정복과 경쟁을 통해 문명이 발전하고 서기 이천이십사 년이며 메시아 신인 허경영께서 탄강하신 서기 칠십사 년이 현재에 이르는 사천삼백오십칠 년의 낙서시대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제가 여러분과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 중에서 척사소목 단동칙이라는 대목에서 낙서시대를 마무리하고 중천인존시대인 정역시대를 시작하는 메시아 신인 허경영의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말하고 있는 것과 같이 윷놀이를 통해 인간과 메시아 정도령과의 어느 도단의 말세에 벌어지는 한판 승부를 통해 사라진 신정정치 후 황국시대와 같은 세계 연방정부를 세워 다스리게 되는데, 이를 동방 한반도 대한민국에서부터 세계를 통일하여 다스리는 틀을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 농사 중 천지의 봄철인 하도시대에는 공존공영의 상생을 통해 문명이 시작되어 천지의 여름철인 낙서시대에 만물이 성장하듯 인간의 문명 또한 공존공영의 하도시대와는 달리 상극을 통해 급격하게 문명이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하늘을 무시하고 동물의 세계에서 존재하는 약육강식의 상극과 생존 경쟁을 통해 물질적 문명의 이기가 오늘날에 이르게 됩니다. 이러한 문명의 이기에는 창조주의 인간 농사 바친 지구를 인간 농사 중 천지의 여름철을 통해 지구를 항폐화시키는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은 신이 준 일풀의 자유의지를 하늘의 뜻에 따르지 않고 물질적 성장만을 추구할 뿐 자기를 찾고 자신의 영혼을 성숙시키는 근본적인 목적에서 벗어나 버리게 된 것입니다. 현재에 와서는 인간의 마음에서 신이 사라져버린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이기주의와 물질 만능주의에 사로잡힌 인간 세계가 이제 그 종말을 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소강절 선생의 원의 운세에서 마흔팔 년 동안이 대개벽기로 이는 백궁천국의 삼 일에 해당하는 시간이 되며 이 시기가 창조주 하느님의 본격적인 인간 농살철 기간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환단고기를 통해 하도시대 오천사백육십이 년, 낙서시대 사천삼백오십칠 년이 되니 남은 구백팔십일 년, 약 천 년의 중천인존시대인 정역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튼 격암유록에서 이러한 시대의 종말을 사이, 척사라고 하는 윷놀이를 비유하여 인간과 메시아 시인 허경영과 한판 승부로 마무리 짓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윷놀이는 낙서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놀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낙서를 보면 하도와는 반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역행을 통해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목극토, 토극수로 서로 대립과 상극을 통해 성장 발전하는 우주 여름시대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서로 갈등과 대립, 약육강식과 생존 경쟁을 통해 서로 죽이고 죽는 세상이 낙서에서 말해주고 있듯이 윷놀이도 보면 도는 말판에서 한 칸밖에 가지 못하고 차례로 개, 걸, 윷, 모 차례로 강자와 약자의 형태를 윷가락의 모양을 통해 보여주며 앞서가는 자를 죽이거나 앞서거나 경쟁하며 네 개의 말이 먼저 나는 자가 승리하는 전형적인 낙서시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대를 마무리하고 정역시대의 중천임존시대인 천지의 가을인 인간 농사의 결실을 맺는 심판의 시대가 도래하면서 인간 농사밭의 주인인 창조주 화신인 메시아 정도령 시인 허경영께서 직접 인간의 몸을 빌려 지구의 중심 한반도 대한민국에 강림하시어 낙서시대를 마무리하고 메시아 시인의 천년 가을 시대를 열고자 인간과 윷놀이로 마지막 한판 승부를 치르게 된다는 것이 척사, 즉 윷놀이를 비유하여 격암유록에서 전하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아무튼 인간이 먼저 낙서시대를 맞아 먼저 윷가락을 던지게 됩니다. 인간은 지구를 황폐화시키고 결국 인류가 멸망으로 치닫게 되는 네 가지 말을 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를 스티븐 호킹 박사가 꼽은 인류 멸망을 이끄는 네 가지 요인으로 첫째는 핵전쟁이며 둘째는 지구온난화와 세 번째 인간이 만든 바이러스를 큰 위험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네 번째가 바로 로봇으로 스스로 판단하고 인간을 공격하는 로봇은 인류에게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듯이 인류가 성장하는 낙서시대의 근본을 망각하고 인구 증가, 급속한 경제성장, 과잉소비, 과잉착취, 환경오염으로 생태계 파괴, 그리고 지구온난화, 국수주의로 인한 전쟁과 기아문제, 종교의 갈등 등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지구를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생산하는 과정을 윷을 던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인간들의 네 개의 말은 첫 번째가 무분별한 자원개발로 인한 자연의 파괴와 환경 파괴로 인한 생태계 파괴, 두 번째 말은 종교 갈등, 핵전쟁의 위기, 세 번째 말은 인구 증가와 식량 문제, 기아 등으로 본다면 네 번째 말은 지구의 온난화로 이어지는 인류의 총체적 위기 문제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는 산업혁명 이후 급속도로 빠르게 진행되니 천지의 여름의 낙서시대가 지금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침내 인간들은 윷가락을 잡고 던지게 됩니다. 인간들이 지구라는 하느님의 농사밭에서 육가지를 처음 던지니 모요, 다시 던지니 모요, 또다시 또다시 던지니 육모를 하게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에 모나, 한 번에 윷이나, 한 번에 개나 걸만 하면 인간의 승리로 끝나게 되는 지구의 종말을 맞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 번 남은 기회에서 인간들은 육가지를 잡고 던지는데 도가 나오면서 네 개의 말이 입궁한 채로 끝나게 됩니다. 하늘은 인간들로 인하여 하느님의 농사밭을 파멸로 이끌지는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백척간두의 절명의 위기에서 한 번의 기회를 메시아 신님께서 한반도 대한민국에 강탄하시어 잡게 되는데, 이 기회를 놓친다면 세계 통일의 지상낙원은 구경도 하지 못하고 지구는 종말과 파멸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침내 이러한 위기를 맞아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메시아 신 허경영께서 지구의 중심 한반도 대한민국의 우주의 가을 인간들 가운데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고 알곡의 인간을 추수하여 영생의 백궁천국으로 인도하고 지상낙원의 인간 가을 시대를 열고자 강탄하시어 마지막 윷가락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격암유록에서 오묘일걸로 궁운론과 계명성 그리고 말중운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까지의 내용을 말중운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말중운이란 말세의 중간운으로 해방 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메시아 신 허경영께서 본격적으로 출현하기 전 이천십일 년까지의 대한민국의 운을 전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모레 두고 봐라. 천지가 뒤집히는 운이 도래하면 선악, 즉 알곡과 가라지를 두 쪽으로 갈라 심판하는 날에 무슨 계책을 통해 이러한 심판을 감당하겠는가? 천신, 즉 메시아 신 허경영께서 말세의 종말의 날에 강림하시게 되니 바위 틈에서 방황하는 너희 인간들이구나. 북에는 하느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는 기독교 사상과 흡사한 평등 사상을 주장하는 공산주의의 이론을 통해 오랫동안 하느님 행세를 하는 자가 궁, 즉 인민을 구원하는 주체적 정신이란 계명을 들고 일어나니, 이러한 가짜 정도령이 김일성이며 그의 주체 사상을 통해 북에서 먼저 하느님의 뜻에 반한 세상을 만들고, 남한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의 오일육 혁명 이후 세금자가 들어가는 성씨와 물수자가 들어가는 성씨, 불화자가 들어가는 성씨의 세 성씨의 대통령이 집권하는 대한민국의 상황이 만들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이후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을 보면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탄핵 후 문재인, 윤석열에 이르게 됩니다. 이를 보면 정권의 특색이 확연하게 보입니다. 전두환, 노태우는 군부 정권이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에서 문재인, 윤석열로 이어지는 이들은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는 자들이며, 이명박, 박근혜는 자칭 중도우파라는 자들로 분명히 세 개의 세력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세김자는 전두환 대통령을, 물숫자는 이명박 대통령을, 불화자는 노무현 대통령을 이르는 말이니 현재는 노무현을 이은 정권으로 이들의 우두머리가 사라지니 오합지졸의 잔존세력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행태가 지금의 대한민국 상황이라고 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에 메시아신 허경영에게 찾아온 마지막 한판의 윷을 던질 기회가 오는 운, 즉 다섯 번의 묘를 거쳐 한 번의 걸로 육판인 낙서시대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정역시대인 중천인존시대를 여는 이기신 하나님의 승리하는 운을 맞이하게 되니 마지막 한 번의 묘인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을 거쳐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 운이 크게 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뒷받침하는 격암유록 말중운의 내용을 보게 되면 한양을 도읍으로 했던 조선말, 즉 조선왕조가 끝나는 시기란 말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한양이 서울로 바뀌는 시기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김일성의 남침 후 세금자와 물숫자와 불화자가 들어가는 세성씨가 집권하는 대한민국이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던 세금자와 물숫자와 불화자가 들어가는 세성씨의 정권의 나라, 즉 전두환, 이명박, 노무현 대통령으로 이들 세 정권은 완전히 다른 세력으로 나라를 집권했다는 것을 앞서 말했듯이 여러분도 또한 잘 아실 것이라고 봅니다. 태백산 아래라는 말은 한반도 남쪽, 즉 대한민국을 말하며 이 세 성씨가 집권한 후에 정도령이 모든 권력을 빼앗아 통합하니 이가 계룡, 메시아신 허경영이라는 것입니다. 계룡이라는 것은 계는 동양을 말하고 용은 서양을 말합니다. 따라서 계룡은 동서양을 통합하게 되는 메시아를 말하니 곧 정도령이요. 그래서 계룡국은 메시아 정도령이 세우게 되는 세계통일의 지상성국의 나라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격암유록에 관한 계룡이란 뜻이 정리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에 와서 사답칠두 태양계의 대개벽의 해가 되니 이 말은 또 다르게 해석하게 되면 갑진년에 와서 황룡의 상을 타고 오신 메시아신 허경영의 하늘의 섭리의 대도가 크게 열리는 해가 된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왕이 날 징조가 떠오르며 그분이 태을선을 타고 오신다는 것입니다. 태을이란 곧 모든 도가 나오는 근원, 조화의 뿌리의 자리이며 우주의 조화의 어머니, 우주의 자궁을 이루는 말이니 창조자 하느님이 인간의 몸을 빌려오신 삼신이신 조화주며 교화주며 치화주가 태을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메시아신 허경영의 팔변대며 구원자로 하늘의 권력과 권세와 권능의 구원의 광주를 태을선을 타고 오신다고 표현한 것이며 모 종교에서 기다리는 태을천 상원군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신사성인출을 선언하고 유월경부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이 되는 해부터 창조주 하느님의 어려움이 있는 해며 경오월부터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 되겠습니다. 인간의 몸을 빌려오신 메시아 신 허경영께 이로움만 있게 되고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에 메시아 신 허경영께서 하도, 즉 상생의 세계가 되는 하도를 증명한다고 하였습니다. 실제 메시아 신 허경영께서 이천이십 년 경자년 박근혜 대통령의 종말과 함께 구미시대인 낙서시대의 마감을 선포하시게 되며 새로이 정역시대가 시작됨을 알리시고 이천이십 년 시월 삼일 대천사를 내려주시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백개 심판 시작 선언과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사월 십오일 메시아 신님께서 축복과 백국맹패를 통해 구원받지 않는 자는 죽으면 모두 동물로 윤회하신다고 본격 선언하시게 됩니다. 그러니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이 만민을 구제하고 화평으로 가는 원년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영상의 대본을 쓰고 있는 현재까지 허경영의 강연이 천사백육십사 회에 이르고 있습니다. 허경영 강연을 통해 수많은 사람이 새로운 인생을 살고 계시리라 봅니다. 그러니 진사성인추를 선포하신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에 와서 격암유록에서 전하듯이 메시아 시인 허경영의 여광여취 우명성의 허경영 강연을 보시게 되시면 어느 해보다도 강하고 두려운 엄청난 메시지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도 느끼실 것입니다. 이와 관계된 이야기는 제팔 편 격암유록의 오묘일걸의 비밀, 윷놀이를 통해 인간과 메시아 신인과의 전쟁, 메시아 신인 허경영 편을 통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어디에서 보거나 들을 수 없는 내용을 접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윷놀이는 낙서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놀이라는 것, 그리고 격암유록 말종운의 해석은 어느 격암유록 해석서에서 볼 수 없을 것이며, 현재 한반도 대한민국에 강림하여 하늘의 일을 진행하고 계신 정도령이 누구인지 모른다면 격암유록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메시아 정도령이 신인 허경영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편 메시아 찾기 프로젝트 제팔 편 이 강을 통해 메시아 신인 허경영의 오묘일걸로 말판이 전개되는 과정과 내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은 어느 격암유록 해석서에서 볼 수 없는 내용을 통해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메시아 신인 허경영의 변화의 시간을 통해 세계 통일의 계룡국 시대를 어떻게 열게 되는지 생생하고 정확한 기록을 통해 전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후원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신 엄규리님, 윤재웅님, 오승님, 김점수님, 문정임님, 최옥수님, 임상희님, 강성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금은 허경영 무료급식에 기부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